안녕하세요. 용두칠성당입니다. 이 계묘년에 자, 우리 개띠분들, 개띠를 가지신 우리 개띠분들 운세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할아버지. 일단은 개띠분들 매매운이 좋다. 예, 사고 파는 데는 뭔가 모르게 내가 어떤 소득이 따라온다 그러시네. 그러니까 뭐를 팔려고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예, 잘 추진해 보세요. 일단 그거. 뭔가 투자하시는 분들, 예, 뭔가 투자하시는 분들 올해 생각하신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저질러 보세요. 왜냐면 투자에 뭔가 성과가 나온다 그래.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 근데 하나, 올해는 내가 짜증나는 일이 발생한다. 올해는 나한테 관이야. 관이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뭔가 모르게 나는 가만히 있는데, 괜히 뭔가 주위에서 어수선해서 뭔가 나를 치는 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묻은, 이런 관재구설 이거, 근데 소송도 보인다. 안 좋은 건 뭔가 재판, 송사, 어떤 검찰, 경찰 이런 관재수가 따라오니 뭐를 그리고 또 하나 나쁜 거, 뭔가 종이가 반이 찢어지는 게 보여. 계획을 했는데 그게 뭔가 반이 이렇게 찢어지는 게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자, 어떻게 해요? 생각 잘 하셔서 계획을 이거를 할까, 아니면 이걸 다음으로 미룰까, 아니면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살릴까를 조금 뭐랄까 차근차근 한번 풀어가 보세요. 안 그러면은 반이 잘려요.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뭔가 욕심을 내서 큰 물고기 이 대어를 잡다가 뭔가 이 대어한테 내가 물릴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이 덩이가 큰 거를 갖다가 움직이시려는 분들은 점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점을 보셔가지고 정말 내가 이걸 언제 물어야 되는지 요거를 좀 따져보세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뭔가 내가 재수가 들어온다. 재수가 들어와. 맞다죠? 맞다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그 대어를 갖다가 내가 확 잡는지 아니면 물리는지 요거를 잘 판단하세요. 자, 보십시다, 보십시다.
30살 뭔가 모르게 여기저기 내가 뭐 갈팡질팡하고 있어. 분주해. 그런데 뭔가 기회가 있는데 1, 2, 3 세 번째가 내 거가 되나 봐. 3이 보여. 그러니까 뭔가 이거 봐봐요. 시험 보는 사람은 3번을 찍으세요. <laughs> 말도 안 되나? 네, 3번 찍으세요. 일단 뭔가 3에 뭔가 재수가 붙어. 숫자 3에. 그러니까 이 개띠분들 3. 이게 뭐 만약에 음력으로 뭐 3일이 될 수 있고 13일이 될 수 있고 23일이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일진도 잘 보세요. 3이 뭔가 나한테 재수가 올 것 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자, 30입니다. 개띠입니다. 자, 보시고, 보시고, 보시고. 내가 뭔가 계획에 변동이 있고 이동을 하려고 하던 그건 다음에 하세요. 이번 연도는 안 따라준다. 이동하지 말고 꼼짝 마라 이거야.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뭔가 굳건히 지키세요. 그리고 자, 이성에서는, 애정에서는 뭔가 사람이 들어오고, 뭔가 내가 웃는다. 뭔가 좋은 일이 있나 봐. 잘 엮어보세요. 자, 그리고, 자, 42입니다. 42. 42. 계약 문서 주의. 계약 문서 주의. 그리고, 집안에 상문 있다. 이 말은 뭐냐면 집안에 상복 입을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자, 보자. 좋은 거는 내가 뭔가 모르게, 로또가 맞는 기분이야. 전혀 예상치 못한 어디서 뭘 이렇게 얻는 격, 줍는 격, 뭔가 얻어지는 격, 이렇게 뭐가 따라오네요. 그래서 그거 하나 좋네요. 자, 또 54 봅시다. 머리 아프다. 머리가 지끈하는 거 보니까 54 이 분들은 올해 이 머리 쪽 조심하세요. 예, 머리 쪽으로 뭔가 이렇게 삐끗하는 게 들려. 여기가 지끈지끈해. 그래서 지끈지끈한 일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슬기롭게 지혜롭게 잘 대처해서 꼼꼼히 살펴보세요. 그러시면 될 것 같고. 자, 보자. 집안에 동토수가 있을지도 몰라요. 왜냐면 집안에 물건 들어오는 거 함부로 갖고 오지 마시고, 누가 준다고 막 갖고 오지 말라고요. 예. 왜냐면 동토수 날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머리가 아플 수 있다고요. 이게 연관이 다 돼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고, 자, 개띠입니다. 개띠입니다. 이 54세 밤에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 이분들은 뭔가 모르게 이렇게 얻어지는 게 보여. 밤에 뭔가 활발하고 얻어지는 게 보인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재수 있단 말이야. 밤에 일하시는 분들, 밤에 움직이시는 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재수가 있다.
자, 66에는요. 뭔가 모르게 기분이 좋네요. 뭔가 어디 어떤 거를 뭐 투자를 하셨다든가 누구한테 뭐를 줬는데 못 받은 뭐 떼인 돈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자 봅시다. 98%면 거의죠. 그래서 조곤조곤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돈 떼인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전화해보셔가지고 <laughs> 받아보세요. 왜냐면 받을 수 있다 그런다. 그리고 이 뭔가 건물 어떤 건물이 나한테 따라온다. 그래서 예상치 못한 뭐를 내가 이렇게 건물 뭐 3층이든 뭐 아니면 큰 거든 뭐든 이런 거 문서가 들어와요. 예, 문서가 들어오기 때문에 예, 요거를 잘 좀 뭐 추진을 하시든 어떻게 해보세요. 왜냐면 나한테 잡아진다 이거야. 잡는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보시고 자 봅시다. 할아버지. 전반적으로 개띠분들 올해 뭐가 있냐. 동가식 서가숙은 왜 나오는지, 동쪽에서 먹고 뭐 서쪽에서 잘 일이 있는지 바빠요. 바쁘시고 변동수, 이동수 많이 들었고 변화한다. 뭔가 색깔이 바뀐다. 이러니까 아주 바쁘네요. 바쁘게 움직이세요. 그리고 자 봅시다. 제일 좋은 건 동서남북에서 뭔가 모르게 나한테 희소식, 운이 많이 따라줘. 어떤 거든. 그래서 귀를 좀 이렇게 열고 사방을 주위를 관찰력 있게 좀 세심하게 주의, 집중을 해서 주위를 한번 잘 둘러보세요. 그러다 보면은 뭔가 모르게 얻어지는 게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해요.